날라리DAVE.
Alright, what is poppin', 날라리 fam? 날라리DAVE is back again. 여러분들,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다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어떻게 그렇게 public에서 사람들 다 보는데 어떻게 카메라에 대고 이렇게 혼잣말을 하면서 안 민망하게 잘 다니냐? 그런 질문을 할 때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뭐 지금은 익숙해져가지고 누가 쳐다보든 신경 안 쓰고 카메라에 대고 혼잣말을 하지만 좀 시간이 걸렸어요, 익숙해지는데. 바로 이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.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? 바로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은 it takes some getting used to라 그래요. 그죠? Take 하면은 걸린다라는 거죠. 뭔가 필요한 거죠. 그죠? Getting used to는 동명사로 해석을 하면은 익숙해진다, 익숙해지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익숙해지는 것이 필요해, 익숙해지는 것이 좀 걸려 라고 말하는 거죠. 그래서 if you say if something takes some getting used to, 그러면은 조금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게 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 알겠죠? 그죠? 뭐 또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무슨 컴퓨터로 뭐 포토샵을 하는데 사람들이 포토샵 안 어려워 이러면은 well, it's not that difficult, but it definitely takes some getting used to 이렇게 말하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뭐 당연히 어렵죠, 포토샵. 하지만 it just takes some getting used to 이렇게 말하면은 그래도 좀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리긴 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알겠죠? So this is it for the day, guys. Thanks for watching. 그리고 제 블로그를 항상 사랑해주시고 꾸준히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이웃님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So stay strong, 날라리 fam. Bye!
날라리DAVE.